안녕하세요. 오늘 해볼 게임은 그랑사가 대작 게임이죠. 그럼 바로 가볼게요. Let's go! 자, 프롤로그 서곡. 아, 그래픽 좋고요.
대장, 월정석은 왜 밤에 캐야 하는 거야?
오잉?
월정석은 밤에만 빛나기 때문이라.
굉장히 낯이 익은 캐릭터가 있는 것 같은데. 큐이. 세븐나이츠에도 엄청 비슷한 애가 있는데, 머리 색깔까지 똑같은데, 키도 똑같고 엄청 웃기네요. 오, 쫓기고 있고요. 약간 멋있네. 악당이 엄청 멋있네요. 슬라이딩. 자, 이거 뭐 동영상이니까 스토리. 어떤 여자가 쫓기고 있고 주인공이 도와줘야겠죠. 하, 원래 죽었다 이건. 오케이, 빠르게 스킵해볼게요. 자, 전투 들어갔죠? 두 손가락을 벌리거나 모으면 카메라 거리가 변경된다. 이동 패드를 조작하여 움직일 수 있습니다. 요렇게 요렇게. 공격 버튼을 누르면 자동으로 공격. 오, 오케이. 평타. 그랑 웨폰 스킬을 사용하라. 오, 방금 스킬 사용한 거겠죠?
이 녀석, 정체를 밝혀라!
정체를 밝혀라 이 녀석들아. 오잉? 데미지가 1? 이건 물속성 몬스터? 1. 물속성이 유리한 땅속성 동료 윈, 아, 윈이구나. 윈과 태그하세요. 오, 땅속성이 물속성한테 유리하군요. 대충 기억해놔야겠네요. 딜이 아예 안 꽂히네. 말이 안 되는데. 발이 움직이지 않아. 벌써 위기니 너 나오자마자. 땅속성에 강한 바람속성.
도와줘!
이미 시작했다.
오, 스나이퍼. 우와, 간지. 아, 이게 속성을 확실히 타긴 타나봐요. 스나이퍼 빵 빵 빵. 와, 이거 좋은데?
먹잇감일 뿐.
이 녀석이 확실히 좋죠? 안 뛰어다니니까.
자, 뭐야. 바로 스킵이죠.
움직였다.
깼네.
뭐 더 이상은 전투할 거 없고요.
드디어 정신이 들었구나.
이 여자가 기억을 상실한 거예요.
괜찮아요? 한동안 의식이 없었는데.
그래서 이제 우리 편이 된 거죠.
어디죠?
우리 편이 되고 이제 시작했습니다.
여기 왕국군 주둔지야. 당신
그랑사가
라그나데아 소속 기사단이야. 이름하여
이름하여? 정바리 기사단. 오케이.
우리는 최고의 기사 그랑나이츠를 꿈꾸고 있어. 또 시작이군.
제 이름은 세리아드.
세리아드.
이름 말고는 아무것도 기억나지 않아요.
우리는 SSR 세리아드를 먹어야 합니다.
정말 느낌 있는 말인데.
<laughs>
정말 아무것도?
여러모로 의심.
자, 전투팀 편성을 해야죠.
동료가 필요합니다.
일단은 불속성 검사를 하나 넣을게요. 주인공.
빠르게.
그리고 카르트 암속성 딜러 하나 넣고요. 그리고 세리아드 정령사를 하나 넣을게요.
저를 믿어주세요.
이렇게 3명 고르고 게임을 시작 한번 해볼게요. 다른 동료들도 나중에 다시 교체할 수 있습니다. 일단은 마음에 드는 걸로 3마리 고르시면 되는데, 불속성 2마리를 넣을 필요는 없죠. 속성을 이렇게 하나씩 일단 놓고요. 가는 게 좋겠죠? 퀵 퀘스트를 누르면 자동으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이걸 눌러주면, 오, 잘 만들었다 게임. 엄청 깔끔해요 그래픽이.
아, 환자는 정신이 들었나 보군. 그럼 이제 라그나데아로 복귀하는 건가?
약간 확실히 모바일 게임이라기보다는 그냥 PC 게임 같아요.
받은 수련 일지를 한번 열어보자. 우와!
수련일지, 이거를 미션을 다 해야죠.
이게 우리가 수행해야 할 훈련인가 봐. 이 버튼을 누르면
알았다. 이렇게 설명해주는 것만 다 잘 들어도 보석을 주네요. 50개, 100개, 막 100개도 나중에 줄 거예요. 50개, 100개.
나와 세리아드가 합류하고 첫 전투네. 첫 전투 모드란 이 표시가 완전 전투 모드에서 버튼을 한 번 더 누르면 기본 전투 모드 상태로 전환.
여기서 터치를 누르면 완전 전투는 풀.
이 표시는 기본 전투 모드 상태라는 어떤 전투 모드로 진행하는 게
5는 그냥 스킬 안 쓰고 평타만, 전투만. 무조건 풀이죠. 일일이 스킬 다 누르기 힘들죠. 스킬 쿨 타임 되면 알아서 스킬 쓰게. 자, 불을 이렇게 확실히 불속성이죠. 딱 봐도 불속성인 거 알겠어요.
이런 식으로 전투를 플레이해 주시면 되고, 교대를 하면 오, 멋있게 나오죠.
보상으로 빠르게 장착하려면 자동
그랑 웨폰을 얻었죠. 처음에는 그냥 자동 장착 해주면 될 것 같아요.
느껴지는
일단 빈 공간 채워놓고요. 다
힘이 느껴지는군.
그랑 웨폰이 그냥 스킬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스킬.
부상을 입은 모양이군. 괜찮나?
더빙도 잘 돼 있고요. 웬만하면은 저런 거 일일이 다 읽진 않아도 되죠.
모험에서 물약은 가방을 열어서 바로 퀵슬롯 F를 누르면 가방을 다
가방을 열어서 물약을 장착해주면 물약은 저절로 먹어주니까 체력이 떨어지면 레벨업도 초반에는 아주 잘 돼요.
아직 멀었다. 겨우 애비 따위에 쩔쩔매다니.
병사들이 펼치기엔 충분히 버거울 수 있어.
일단 저는 암속성으로, 속성을 안 타니까
모두
상성이 더 좋긴 하겠지만 일일이 상성 다 키우긴 좀 힘들죠. 일단은 암속성으로 한번 가볼게요. 기사단 랭크 up도 됐네요.
왕국군 소속 기사단입니다.
시나리오를 일단 조금 밀어봐야겠죠? 지금은 일단 많이 잠겨 있으니깐요.
이쪽 상황은 좀 어떻습니까? 기사단 일에 휩쓸리게 해서 미안해.
오케이, 가보자.
전 괜찮아요.
우와, 이게 뭐야? 엄청 깜찍하게 생겼네. 월드맵을 통해 세계를 여행할 수 있습니다.
왕국군 지원도 어느 정도 마무리됐으니 이 월드맵에서는 각 지역의 정보를 확인하고 편리하게 다른 지역으로 이동.
월드맵. 지구본이 있네.
라그나데아는 여기서 서쪽에 있어. 지금은 갈 수 있는
일단 시키는 거 다 해야 돼요.
이브님, 오랜
이브님, 우리랑 이제부터 계속 만나게 될 이브님. 어머, 깜찍해라. 이브님은 바로 여기서 뽑기를 가능하게 해주는 거죠. 자, 열어볼까요? SR 두 개 나왔죠? 여기서 SSR 나오시는 분들은 정말 운이 좋으신 거죠.
내가 가면 누가 저 괴물을 상대하지?
저는 SR에 만족할게요. 하하하하.
이렇게 많은 그랑웨폰은 처음.
스킵.
방금 획득한 장비에서 엄청난 힘이 느껴져.
자, 지금 엄청 많은 그랑 웨폰을 먹었죠.
에비사에게 이동하기 전에 우선 자동 장착을 눌러서 원하는 장비를 직접 장착하고 싶다면 장비 슬 그리고 다른 동료들의 장비
자동 장착을 누를까요? 지금 왼쪽에 있는 게 그랑 웨폰, 오른쪽에 있는 게 아티팩트죠. 자, 일단은 그렇게 알고 시작하고요. 빈 공간 다 채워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잠재 능력 잠겨있는 거는 플레이 하다 보면
잘 어울려.
함께하겠습니다.
이제 열 수 있겠죠?
마음에 듭니다.
아이들한테 다 채워줘야겠죠?
다 좀 있어 보이네.
안 키우고 있는 애들한테도 다 채워주세요.
준비는 끝났어.
어차피 전투는
어차피 렙업하면 다 찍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랑웨폰 같은 경우도 이게
상관없나?
안녕하세요.
직업별로 다 정해져 있기 때문에 그냥 같이 하셔도 돼요.
우와, 대단해요.
그래도 공통으로 있는 게 있기 때문에 메인으로 키우시는 것부터 먼저 자동 장착하고 해주시면 좋겠죠?
최선을 다할게. 씨에게
대충 이런 식으로. 그리고 여기가 이제 뽑기.
반가워요.
하루에 1회는 무료로 뽑으실 수 있으니까 이번엔 스킵하지 말고 가볼게요. 이게 꽤 길어요. 빵! 와, 엄청 화려하죠? 이거를 살짝 당겨주시면 됩니다. Let's go! 안 끝났죠? 여기서 이제 빵!
우리의 유물을 손에 넣으셨군요.
SR! 오, 오케이. 이거는 아티팩트죠? 아티팩트. 방어력도 증가하고 생명력도 증가하고 뭐 이런 식인 것 같아요.
저기야.
아티팩트는. 데일리 출석 이벤트를 하고 있죠.
받아주는 거지? 내일도 기대해.
또 출석이니까
여기 너한테 줄게. 내일도 잊지 마.
꼬박꼬박 받아주시면 캐릭터가 강해지죠. 자, 스토리 진행하고 있는데
이것 봐. 벌써 LP가 가득 찼어. 그 해방 스킬은 그랑웨폰의 숨겨진 힘이야.
해방 스킬을 사용할 수 있네요.
해방 스킬에 대한 설명은
위로?
내 차례다.
우와, 멋있네. 엄청나게 멋있죠?
제법인데.
제법이지, 이 녀석은.
장난은
자, 보스 모드 같은 거는 이렇게 제가 키우고 있는 세 마리가 같이 나가네요.
이번 전투팀으로 구성된 동료와 함께 싸워. 앞으로도
한 마리를 세 명이서 같이 때리는 모습 참 당당하고 멋있죠. 자,
라인헤드, 이게 무슨 일이냐?
이렇게 보시면 오른쪽 위에 상단에 보석 보이세요?
그저였다.
돌고 있죠? 이 동영상을 다 보면 스킵이 안 돼요.
왜 흑기사가 하셨던 그 얘기는 나중에 하지.
어차피 다 보면 보석을 줘요.
칼리치경, 녀석이 세리아게의 브로치를 가져갔어요.
100개 정도 주죠.
당장 놈을 쫓겠습니다.
자, 웹툰이라고 있어요. 여기 이벤트에 요거 한 번씩만 클릭하시면 하나당 50개씩 줍니다. 꽤 모여요.
항상 정진하는 자세를 갖도록.
수정은 저런 식으로 모으세요. 제1장 여기서 시키는 거 하시면 됩니다. 잘 모르겠다 싶으시면 그냥 눌러서 이동해서 그거 시키는 거 하시면 돼요.
우편이 있죠. 이게 가장 중요한데 일단 받고요. 푸시. 그리고 여기 SR 이벤트죠. 받아야죠. SR 하나 공짜로 주는 거니까. 시스템에서 이거 웹툰 본 거 주죠. 그리고 시스템에서 SSR을 주기로 했어요. 자, 주세요 그럼. 자, 승리의 기사.
영혼을 부르는 강력한 힘이 느껴져요. 운명이 당신을 이끌어.
여기서 대박 SSR 받으시면 좋겠네요, 다들. Let's go!
영혼을 부르는 강력한 힘이 느껴져요.
야, SSR artifact죠. 우와, 이게 그랑웨폰이에요. 이펙트 틀리죠? 무기 일단 웨폰. 와,
이렇게 귀여운 기사님이라니.
이제 보이시죠? 라스라고 써있잖아요.
나는 메르테스.
불속성. 라스만 칠 수 있는 그랑웨폰이에요. 이걸 파악을 잘 해야 되겠더라고요. 그랑웨폰이 아무리 좋은 걸 나와도 안 키운 애게 나와버리면 와, 그것만큼 골치 아픈 게 없을 것 같은데.
기초가 탄탄해야 한다.
일단 저는 저런 식이구나 이렇게 알고 있습니다. 자, 기사단 회관도 열렸고요.
모험 중에는 다양한 전투가 발생할 거야.
팀관리. 팀관리를 해서 교체할 수 있죠.
상황에 따라 상단의 팀 교체 버튼을 터치하면 전투팀 구성 인원을 등록 중 상단에 배치된 기사단원은 현재 전투팀에 구성된 먼저 전투팀에서 지켜야 할 멤버를 선택하자.
교체를 해서 뽑기를 하면은 그거에 맞는 내가 갖고 있는 지금 키우고 있는 애에 맞춰서 그랑웨폰이 나오는 건지 그것까지는 정확하게 잘 모르겠네요. 약간 그런 것 같아요. 근데 일단 키우던 애 키울게요.
어차피 전투는 실전이야.
이렇게 자동장착 해주고요.
제법 괜찮군.
와, 아티팩트 들어왔죠? 아티팩트는 공통이니까 일단 내가 키우고 싶은 애부터 바꿔주세요. 제일 좋은 아티팩트부터 먼저 껴지겠죠?
동료는 내가 지킨다. 맡겨만 주십시오.
이 녀석은 와, 남은 아티팩트 껴지고, 그리고 그랑웨폰 SSR이 껴졌죠.
루, 나 어때?
그리고 웬만하면 키우고 있는 애들 다 키우시면, 다
귀찮게 내 뒤준비 완료.
이게 제일 좋은 것 같은데?
껴줬으면 안 키우고 있는 애들도 다 껴주세요.
이보다 좋은 건 없어?
나중에 어떻게 될지 몰라요. 이 녀석들도 다 쓸 것 같아요.
저와 함께 해주세요.
캐릭터는 여기서 더 이상 늘지 않는 거 보니까.
자, 가죠. 전설이 될 시간이에요.
자, 전설이 돼보자. 가자.
저도 돕겠어요.
무리하지 마, 세리아드.
자, 왕. 와, 그랑웨폰 스케일 보셨죠? 확실히 틀리네요.
이게 변신 그랑웨폰이라고 그런 게 나온다고 하는데 그걸 먹기 위해서 한다고 하더라고요. 리세마라를.
겨우 이거냐?
와우. 리세마라는 안하고 갈게요. 저 이거 두 번째 하는 겁니다. 3시간 하고 날려서 다시 처음부터 키우는 거예요.
느껴지는군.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만 할게요.